안녕하세요. 마티에르입니다. 오늘은 선유도에서 나무 껍질로 반지를 만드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해 드릴게요. 그럼 선유도로 출발해 보겠습니다. 선유도는 서울 한강 위에 있는 작은 섬이에요. 공원이 잘 조성되어 있기 때문에 날씨가 좋은 날에 산책하기 좋습니다. 이번에는 자연에게 질감을 빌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핀셋을 준비했습니다. 선유도에는 다양한 수종의 나무들이 있는데요. 건조하게 마른 나무 껍질을 조금씩 빌려보겠습니다. 준비한 나무 껍질들을 작업실로 가져와서 적당한 질감 하나를 골라줍니다. 이번에는 금속이 아니라 왁스에서 시작합니다. 실리콘 몰드에서 나무 껍질을 채취했습니다. 반지 왁스를 준비해서 적당한 크기로 만들어줄게요. 왁스 작업은 먼지가 많이 날리기 때문에 꼭 마스크를 착용해야 합니다. 반지 사이즈도 알맞게 맞추어주고요. 톱질과 줄질로 반지 크기를 어느 정도 잡아줍니다. 그리고 반지 윗면에 나무 껍질을 붙여줄게요. 램프에 불을 붙이고 조심스럽게 질감이 상하지 않도록 작업합니다. 다 붙였으면 이제 반지의 완성된 모양을 만들어 볼게요.
이태리 타올이 왁스 표면에 광택을 내는 데 좋습니다. 틈이 있는 부분은 왁스로 메꿔줄게요. 왁스 반지가 완성이 되었네요. 그러면 이제 반지를 은으로 바꿔줄 시간입니다. 뿅! 은으로 된 반지는 단계적으로 광택을 올려줘야겠죠? 나무 껍질 부분은 질감을 살려주기 위해서 무광 처리를 해줄게요.
넌 일로 와라.
이제 완성되었네요. 검지에 딱 알맞게 만들었습니다. 나무 질감이 자연스럽게 언밸런스한 윗면에 남았네요. 영상 재미있게 보셨길 바라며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 버튼 잊지 마시고요. 다음 마티에르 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